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코리안꾸야입니다. 아, 음, 오늘도 또 야밤에 하는 거니까, 예, 라면만큼 간단한 떡만두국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제가 이거를 혼자 살 때 저 종종 끓여 먹던 레시피긴 한데, 아하 부장님, 예, 그분도 이거랑 거의 제가 끓이는 거랑 거의 흡사하게 끓이시더라고요. 라면만큼, 라면만큼 간단하게 끓이려고 그러면 뭐 재료가 필요 없겠죠. 예, 재료 필요한 건 떡국 떡. 예, 뭐 사골 국물이 있으면 사골 국물로 끓이면 가장 좋겠지만 사골 국물이 없으니까, 예, 그냥 물로 끓이겠습니다. 어, 뭐 한인마트 가시면 이제 사골 국물 팩, 뭐 이렇게 오뚜기 무슨 뭐 이런 데서 이제 사골 국물 뭐 이렇게 해서 요거 포장된 거 이렇게 저거 조리된 거 팔잖아요. 뭐 그걸로 하셔도 되고, 어, 그것도 귀찮다, 어, 저처럼 끓이셔도 돼요. 어, 떡국 같은 경우는 사실은 철이 아니죠. 지금 먹을 철은 아니죠. 예, 이게 새해가 됐을 때, 구정 때 <laughs> 한국에서는 이거 먹으면은 나이 먹는다고 그러잖아요. 음, 나이를 먹기 위해서 먹는 음식이긴 하지만 저는 떡, 떡국 굉장히 좋아해요. 자, 그러면 오늘 사골 국물이 아니라 그냥 물로 끓이는, 음, 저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냄비, 냄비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이거를 이렇게 계량해서 끓여본 적은 별로 없어서, 어, 물 한번 해볼게요. 이게 한 컵이에요. 한 컵. 이백사십 밀리리터, 이백사십 밀리리터, 이백오십 밀리리터 이 정도면 될 것 같고, 아까, 아까 마늘 다졌죠? 어, 마늘 다진 거 두 쪽이에요, 이거. 그러면은 한 반, 반 테이블 스푼 떡, 만두, 냉동 만두. 당연히 이것도 한국, 한국 맛. 아, 이거 한국 마트에서 안 샀다. 이건 네, 로컬 마트에서 샀어요. 응. 그래서 이걸 샀지. 그냥 아무거나 샀어요. 저는 사실 고향만두 사고 싶었는데 고향만두가 없었어. 팔도만두. 이거 생긴 게, 생긴 게 꼭 저거 같은데? 튀김만두 같이 그렇게 먹을 수 있게 나온 것 같은데? 아이씨, 왠지 만두를 잘못 샀나? 어. 만두 좋아하니까 한 네 개 넣고, 그 다음에 이거 만두를 뽀개서 넣을게요. 왜?
고기 국물 같기도 하고. <laughs> 네. 네 개는 그냥 넣고 두 개는 뽀개서 넣겠습니다. 이거 하나는 좋네. 응. 우리 저 스토브가 오래, 오래 걸리는 거라서 이거 하나는 좋아. 응. 뭐가 좋아? 올려놓고 다른 거를 마음껏 준비할 수가 있어. 대파 한 뿌리도 좀 많긴 해요. 응. 이파리 하나만 쓸게요. 이파리 하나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뭐? 음. 마법의 은맥가루. 마법의 은맥가루. 뭐 들어가는 게 없는 만큼 이게 가장 큰 일을 하겠죠. 네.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 네. 그냥 넣어주세요. 시원하게 시원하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뭐? 간장, 간장, 간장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 음. 끝났어요. 끓, 끓기만 하면 돼. 이거 워낙에 짧, 짧은 요리라 제가 말이, 말이 좀 많아지겠다 오늘은. 말 좀 많이 할게요. 네. 아무리 이게 오 분짜리 요리라고 해도 달걀 하나쯤 넣을게요. 음. 안 되겠다. 진짜로 브루스타 하나 사야겠다. 음, 자, 자, 이제 끓기 시작합니다. 예. 제가 이제 불을 올린 지 육 분 만에 끓기 시작하고, 여기에 킥! 음, 참기름, 참기름, 참기름을 일 테이블스푼, 아니, 일 티스푼 정도. 예. 왜 지금 넣, 넣어주냐면, 지금 들어가면 그 제가 조미료만 넣었잖아요. 예, 조미료 맛을 감춰준다는 거야. 자, 이제 한 이 분 됐어요. 이 분. 음, 빠글빠글 끓, 끓기 시작한 지 한 이 분 됐고, 벌써 떡들 다 풀어졌잖아. 음. 그 다음에 간 볼게요. 간. 음? 네, 맛있습니다. 뭐 이게 막 진짜 뭐 사골로 끓인 이런 거라고 보기엔 그렇지만, 네, 맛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불을 끄고 봐요. 불을 끓인다고 해서 바로 꺼지지 않죠? 계란을 예, 계란을 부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막 젓지 마세요. 그러면 계란국 됩니다. 예.
그래서 계란 넣은 쪽을 살살살살 눌러주시면 계란이 이렇게 포슬포슬 다 익죠? 네, 포슬포슬 다 익었습니다. 끝! 김을 또 아무리 오 분짜리라도 뭔가 좀 있, 있어 보였으면 좋잖아. 있어 보이는 게 아니라 김이 들어가면 난, 난 더 맛있더라고. 음. 김 싫어하시는 분 계신가? 그리고 드시기 바로 직전에 참기름을 한 번 더. 지금 넣는 참기름은 고소함을 더해주는 참기름. 아까 넣었던 참기름은 그, 그 마법의 은맥가루의 맛을 감춰주는 참기름. 맛을 좀 보겠습니다. 맛을 보겠습니다. 어, 맛있겠다. 음, 딱 어떤 맛이냐면 김밥 천국? 뭐야? 아, 진짜 맛있다 이거. 미쳐버리겠네. 너무 맛있어. <laughs> 이 정도면 한 이백오십 페소에서 삼백 페소 내고서 먹을 용이 있어요, 저. 음. 웬만한, 웬만한 김밥 천국이나 이런 데보다 훨씬 맛있을 거예요, 이거. 역시, 역시 마법의 은맥가루. 강력하죠. 팔 초 이만 좀 먹을만 한 것 같아요. 음, 음. 오백 그램에 이백 페소 좀 안 됐거든요. 백구십 몇 페소인가 그랬어. 음, 싼 건 아니지만 나름대로 가성비 좋은. 음. 떡도 남았겠다, 이 만두도 남았겠다. 나중에 떡볶이를 한번 해야겠다. 하여튼 <clears throat> 네, 간단하게 떡만두국 만들어 봤습니다. 음. 뭐, 나중에 떡만두국이 갑자기 급하게 생각이 나시거나 그러면 한번 도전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만 맛있게 드십시오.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코리안꾸야였습니다.